그러면서 저희가 엘클래스로 또 데뷔를 하게 되죠. 그게 가지 말라고요. 네, 이 노래도 많이 애착이 가는 노래예요. 저희가 되게 열심히 연습하고 막 많은 추억이 있는 노래라 가지 말라고 잠시 듣겠습니다. 네, 제가 오늘 이제 십오 년을 아주 짧게 짧게 제가
돌아갈 수 있다고 말하는 건 나를 속여가며 하는 거짓말.
우리 막내 우람이 결혼했어요.
그래도 나 그래도 한심하게 하는 말.
나 그래도
아무리 돌아갈 수 있다고 말해도 이제는 너무 늦어버린 일이야. 시간이 가도 잊지 못할 내 맘 알 것 같은데. 가지 말라고 말해도 그대는 다시 오지 않아. 멈추지 않아. 날 보지 않아. 그런 그대 행복하지 않도록 남을 수 없게.
아직까지 내겐 미안한 사랑. 그래서 널 버릴 수 없어. 다 지우고 지워도 버리려 해도 또 다른 사랑.
그럴 수도 없어.
네.
그리워하는 건지
또 널 붙잡고도 싶지만 그럴 수도 없어.
돌아오라고 말해도 그대는 다시 오지 않아.
네. 네, 저희 팀 멤버들이 고음이 두 분이 아주 예술이셔가지고 그냥 한도 끝도 없이 질렀던 옛날의 기억이 납니다.